어떻게 이렇게
께서 대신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자, 무대 위로 잠시만, 무대 위로 잠시만 모시고 예, 인사 말씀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구청장님 여기 있습니다.
부구청장 정헌재입니다. 오늘 그 젊음의 메카 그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즐겁습니다. 아, 저도 여기 그 평상시에 몇 번 나와보는데 오늘은 그 시월의 멋진 어느 날 같습니다. 예, 오늘 그 행사가 열리도록 그 도움을 주신 분들 좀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압구정 로데오 발전위원회 박종록 회장님, 이필상 부회장님, 그리고 압구정동 직능단체 에, 단체장님들과 상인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 바쁘신 와중에도 이, 에, 참석해 주신 우리 서울시의회 이새날 의원님, 이새날 의원님은 이 행사가 열릴 수 있도록 서울시에서 예산을 가져오셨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항상 그 강남구 발전을 위해서 애쓰시는 김현정, 황영각 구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 한류 컨텐츠 자문을 위해서 글로벌 사이버대학교 김나옥 부총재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서울의 아니 가을의 어느 멋진 날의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오늘은 어디에서 무엇 할까? 오늘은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서 보고 듣고 먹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강남구는 이 압구정 로데오 거리가 젊음의 메카로 계속 발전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헌재 강남구 부구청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아, 이분도 오셨습니다. 우리 박종록 압구정 로데오 발전위원 회장님 큰 박수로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압구정 로데오 발전위원장입니다. 오늘 젊음의 대행진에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굳이 뭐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는 것은 이 젊은이들의 쇼를 원하고 있습니다. 제 인사 말씀이 길어지면 오히려 지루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딱 한두 마디만 하겠습니다.
에, 압구정 로데오의 에, 역사는 뭐 한 삼십 년 됩니다만은 그 역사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서울시가 우리 경제 성장으로 점점 인구가 늘어남에 따라서 이 서울시에서 국가에서는 강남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강남 개발을 위해서 영동교가 세워지고 성수대교가 세워지고 한남대교가 세워지면서 강북과 강남은 한 개의 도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서울에서 유명한 도시 압구정동이 탄생했습니다. 압구정 로데오는 다시 발전했습니다. 이야기를 마치면서 제가 간단히 재밌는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뒤에 보면은 압구정 로데오 입구에 그 유명한 셰익스피어 작품에서 로미오와 줄리엣이 나옵니다. 거기에 로미오가 압구정 로데오에 관광하고 있는 줄리엣을 만나기 위해서 영국에서 달려와서 뛰어들어오고 있습니다.
서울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의원 이새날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의 이 행사는 서울시에서 골목형 상권을 활성화를 위해서 지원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강남구의회 복지문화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압구정동 주민, 압구정동 로데오를 사랑하는 강남구의회 복지문화위원장 김현정입니다. 우리 압구정 로데오 홍보대사 유나이트.
네, 안녕하세요. 압구정 로데오 출신 강남구 구의원 황영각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유나이트 분들, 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야, 자, 저는 가까이 가지 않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나이트라는 네, 팔 인조 보이 그룹이고요. 오늘 이렇게 압구정 로데오 홍보대사라는 굉장히 중요한 직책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에 저희가 축하 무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위촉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앞으로도 많이 많이 놀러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본격적인 축하 공연에 앞서서 어, 위촉패 전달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촉패는 박종록 압구정 로데오 발전위원 회장님께서 전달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회장님 조심히 올라와 주시고요. 고 있습니다. 자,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네. 아, 예.
If you're not ready, you better move. 이미 늦은 걸 now I'm gonna prove. Yeah, double back, double back, oh.
P I C K L all day, why you geeking? Run it back, why you geeking? Yeah, talking that talk, what you seeking? 뺏기기 전에
Yeah, double back, double back, oh.
P I C K A all day, why you geeking?
네, 멋진 공연을 펼쳐준 우리 유나이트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홍보대사 그룹 유나이트를 소개합니다. 박수! 자, 유나이트 분들, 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야, 자, 저는 가까이 가지 않겠습니다. 너무 차이가 납니다, 저랑. 진짜 너무, 어이구, 야, 야. 자, 우리 유나이트 분들 모셨습니다. 다시 한번 유나이트 분들, 자, 큰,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뭐 난리 났네요. 예. 저 나올 때는 아무도 소리 안 지르더니, 예, 유나이트 분들 나오시니까, 예, 바로 소리를 질러 주셨습니다. 어떻게 대표로 한 분이 간단하게 뭐 인사 말씀 간단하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유나이트라는 네, 팔 인조 보이 그룹이고요. 오늘 이렇게 압구정 로데오 홍보대사라는 굉장히 중요한 직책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에 저희가 축하 무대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위촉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압구정 로데오 앞으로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축하 공연에 앞서서 위촉패 전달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위촉패는 박종록 압구정 로데오 발전위원 회장님께서 전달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회장님 조심히 올라와 주시고요.
자, 위촉패 전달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촉패 전달될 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진, 영상 많이 많이 찍어주시고요. 우리 압구정 로데오 홍보대사 유나이트가 위촉패를 받고 있습니다. 자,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과 기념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사진 촬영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 다 올라와서 예, 다 같이 유나이트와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예, 사이사이에 이렇게 잘 예, 껴가지고 예, 단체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네. 아, 예.
이것도 없는데요.
예, 한 분 한 분 멤버들과 악수를 청하고 계십니다. 자, 요거 좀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위촉패 전달도 끝이 났고요. 앞으로 우리 유나이트 분들께서 압구정 로데오 홍보대사로서 눈부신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저도 많이 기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려온 축하 공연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바로 시작하면 될까요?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크는 저한테 넘겨주시고요. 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다려온 유나이트의 축하 공연 무대 큰 박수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여덟 분 진짜 다 잘생겼습니다. 와, 깜짝 놀랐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면 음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Why you geeking? Run it back, why you geeking? Yeah, talk all that talk, what you seeking? Back geeky on the H I D E. Left hook, right hook, yeah. M I K E Tyson, why you geeking? Yeah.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Ooh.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Double up with it. Why you tryna front, getting hot with it? See me in the ring, do my dance in it. About time, pop it up, do my dance in it. Why you geeking? In the room full of V I Ps, put 'em up one time, good V I Ps, yeah. I'm one killer prince with a killer beat. Step it up, check up with my eight oh eight.
Yeah, I can hear your sighs. 어쩔 수 없는 걸 뭐. We are different sides. 게임이 안 될 거란 걸. You already know you better get low, get low. Don't try to come at me, baby. 올리기 전에 run away. If you're not ready, you better move. 이미 늦은 걸 now I'm gonna prove. Yeah, double back, double back, oh.
P I C K L O B, why you geeking? Run it back, why you geeking? Yeah, talk that talk, what you seeking? Back geekies in the H I D E. Left hook, right hook, yeah, M I K E Tyson, why you geeking? Yeah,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Ooh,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케이디피처럼 넌 울렁한 패서 네 팀 위에 뺏어 날 왜 뺏어 버틴다면 진짜 그치 됐어. 다 즐거운 못해도 너만 걸레란 태도.
Too high on a different level. Too high to step aside. Too high on 나의 거린 갈수록 더 멀어져도. Tell me a reason, no you better know. Tell me a reason, no you better run. If you're not ready, you better move. 이미 늦은 걸 now I'm gonna prove. Yeah, double back, double back, oh.
P I C K A R D, why you geeking? Run it back, why you geeking? Yeah, talk all that talk, what you seeking? Back geekies on the H I D E. Left hook, right hook, yeah, M I K E Tyson, why you geeking? Yeah, why you geeking? Mm. Why you geeking? Ooh, why you geeking? Yeah, what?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Why you geeking?
네, 멋진 공연을 펼쳐준 우리 유나이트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